공사 엎어지게 생겼다고. 이거 엎어지면 이거 못하면 우리 다 그냥 다 죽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 일 하지 마세요.
예?
<clears throat> 저도 여기 알바생인데요. 저 돈 많이 준다고 해서 왔는데, 아, 돈 되게 많이 벌긴 해요, 여기가. 근데 제가 여기 관둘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일 하지 마시고 제가 알바 소개해 줄까요?
아니, 이렇게 길이 하나도 안 막히네. 아, 여기 좀 막히는 길 아니에요?
그러게요. 오늘따라 뻥 뚫리네. <laughs>
아, 저기, 아휴, 화장실 좀 갔다 가면 안 돼요?
예?
아, 좀 급해가지고. 아우, 쌀 것 같아. 화장실, 잠깐만. 어떻게 시간이 깜짝해.
아, 왜?
덕배가 안 돼.
백 과장님 나한테 장난질 치는 거면은 나 가만 안 있어요. 어? 나 눈알 돌게 만들면은 백 과장님 큰일 나요. 응? 뭐야 저거?
3156745 찾아오세요.
왜요?
실례하겠습니다. 신분증 좀 주시죠.
그니까 뭐 때문에 그러시는데?
도난 접수된 차량이거든요. 선생님께서 타고 계신 차가.
뭐라고? 만약에 아니면 어떡할 건데?
네?
어떡할 거냐고.
주시죠.
잠시 내려주시겠습니까?
왜 또?
말씀드렸다시피 선생님께서 타고 계신 차가 도난 접수된 차량이거든요.
아이씨, 정말 사람 열받게 한다. 아이씨. 야, 너 제대로 알아본 거 맞아? 어?
양 과장. 나 외근 나왔어, 지금.
네, 저 5분 뒤면 서해안 타요.
얘기해봐. 누군데?
일단 서해 같이 가시죠.
왜 가냐고, 서를.
좀 그만 좀 해요, 좀.
얘기해봐. 아, 가만히 있어봐요, 좀. 야, 운전수! 저리 와봐.
무슨 일이야?
너 소속 어디야? 어? 뭔 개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이씨.
서해 일단 같이 가시죠.
너 어디 소속이냐? 어?
진짜? 30일 후에 6745가 아니고 6475야? 아이 새끼들 무슨 일을 그따위로 하냐. 이씨. 알았어. 어. 아유 죄송합니다. 이거 저희 쪽에서 착오가 있었나 본데. <laughs> 아유 죄송하게 됐습니다. 가시던 길 가셔도 되겠습니다.
일 똑바로 해. 잘리기 싫으면, 알았어?
죄송합니다.
금방 갈게. 아이, 왜 빨리 안 오냐네. 자기 할 일 많다고 좀 빨리 오라 그러네.
다 왔어요, 거의.
예.
네, 여보세요?
아, 예, 차 좀 빼주실래요?
네, 알겠어요.
여기에요? 가요.
잠깐. 아니에요.
아, 참. 김 계장님께서는 이 자리까지 비우시고 도시개발팀 잘 돌아가네. 상미영 씨, 결혼 준비하느라 힘드시죠? 그 결혼 준비 신나는 건 알겠는데 정신 바짝 차리십시다. 예? 보기 안 좋아요. 민창기 씨, 그 점심시간마다 술 마시러 다닌다면서요?
네. 아, 죄송합니다. 근데
이야, 도시개발팀 참 기강이 많이 해이해졌네. 응?
여긴가?
예. 아니, 그냥 막 그렇게 들어가면 어떻게. 그렇죠. 근데.
도시개발팀 기강이 많이 해이해졌네. 응?
김 계장 나왔어?
유태수 씨, 그 봉담 뉴타운 수정계획서 언제 마무리 질 거예요?
예? 아, 그게 좀.
아, 세월아 네월아 잡지 말고 빨리 마무리해서 보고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저 사람이요?
예, 김 계장.
아, 형님.
아이고.
연락한 지가 언젠데 왜 이제 와요?
아, 미안해.
아, 그리고 이렇게 불쑥 찾아오면 어떡해요. 요즘 업무 폭탄 맞아가지고 밤잠 없이 일하는데 진짜.
아이고, 그래, 맞네. 아이고, 참.
아무튼 그 이분이 마 사장님?
이번에 우리 투자 유치한.
아이, 아이, 그런 얘기를 그렇게 쉽게 꺼내면 어떡해요. 직원들 보는 앞에서.
아, 그렇지. 아이고, 참.
아, 진짜 매번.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나가서 얘기하시죠. 조용히.
그래, 그러자.
제가 10% 줄 사람 물어볼 테니까 이 사람 뺍시다.
야, 어렵고 어떻게 모셔왔는데.
확실한 게 좋으시면 저를 찾아오지 말았어야죠. 예? 확실한 게 그렇게 좋으시면요, 은행을 가서 저축을 하세요. 돈 꼬박꼬박 넣으면서 이자 먹으면서 사시라고요. 아니, 어차피 푼돈 놓고 목돈 만지려고 이 판에 낀 거 뻔히 아는데 그렇게 사람 야지 놓고 간볼 거예요, 자꾸 불편하게?
너 진짜. 아, 그런 건 아니고. <laughs>
그냥요, 시골 가서 바람 쐬러 왔다 생각하시고 손 터세요. 사장님 말고 돈 받겠다는 사람 줄 섰으니까. 여기 맛집 많아요.
아니, 맛집 가지 마시고 이게 진심이 아닐 거예요. 아니, 사장님.
내 과네. 김 계장 내 거야. 사람이 화끈하네 아주. 응?
그렇지.
<laughs> 아이고 눈빛 봐. 살아있어? 어?
그럼요.
야, 그래서 제가 얼마 박으면 될까?
아, 8필지에 40억. 그 40억 받고 200억 건집시다. 화끈하게.
야, 40억에 200억이면 이게 참, 친구 진짜.